안녕하세요. 구구TV의 제가요? 응? 네, 안녕하세요. 구구TV의 <clears throat> 구구TV입니다. 오늘은요, 초대형 카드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셔러? 초대형 카드. 조금 EX입니다. 비비비비비비비. 바로 지우개굴닌자입니다. 지우개굴닌자 초대형 카드. 지우개굴닌자 초대형 카드인데요. 책 2권인가 1권 사면 나오는 지우개굴닌자 EX가 빨리 구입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오늘 구입한 게 아니고 옛날에 구입한 건데요. 오늘 올리게 됐습니다. 올리게 됐는데 어때? 지우개굴닌자 멋지지? 우리 그럼 한번 지우개굴닌자의 물 바다로 가볼까? 물 바다다. 네, 그러면 이 초대형 카드 지우개굴닌자를 여러분도 사보세요. 아주 큽니다. 카드가 몇 배냐면 일반 카드 가져올게요. 카드 가져왔습니다. 깜짝 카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<gasps> 와, 9배가 되네요. 와, 9배. 와, 9배나 됩니다. 이렇게 지우개굴닌자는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이 바뀌고요. 일단 혓바닥이죠. 그리고 포즈도 멋있고 이게 풀배기 그걸 가지고 있고요. 또 이 빨간색으로 변하고요. 이 물소리검이 원래 물이었다가 퍼펙트 폼으로 물이 합쳐져가지고 거대 물소리검이 되는 거죠. 거대 물소리검이 되는 건데요. 빠이빠이.